고지혈증의 원인과 예방법. 고지혈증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트리글리세리드의 수치가 정상보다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식습관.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이 포함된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 과도한 당분 섭취 과음. 운동 부족. 신체활동 부족으로 인해 지방 대사가 원활하지 않음. 유전적 요인. 가족력이 있는 경우 고지혈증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음. 비만. 복부 비만은 특히 고지혈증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 기타 질환. 당뇨병, 갑상선 기능 저하증, 신장 질환 등이 고지혈증을 유발할 수 있음. 약물. 특정 약물의 피임약, 스테로이드, 일부 이뇨제의 혈중 지방 수치를 높일 수 있음. 고지혈증 예방법. 균형 잡힌 식단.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섭취를 줄이고 불포화지방의 올리브오일, 견과류, 아보카도를 섭취. 콜레스테롤이 낮은 음식을 선택. 예, 과일, 채소, 통곡물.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의 연어, 고등어를 섭취. 운동. 주 오 일 이상, 하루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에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를 실천하고 근력 운동 병행하기. 체중 관리. 체질량 지수 비엠아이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 복부 비만 예방. 금연 및 절주. 담배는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킴. 술은 적당히 남성 하루 두 잔, 여성 하루 한 잔 이하. 정기적인 건강검진. 혈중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주기적으로 체크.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고지혈증과 같은 대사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히 해소. 약물 치료 필요시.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조절이 어려운 경우 의사의 처방에 따라 스타틴 등 약물 복용.